호그라이더. 종인이 잠깐만 딴 일 하러 간다.
어? 형, 방, 형, 딴 방에서 하라고 나 이불 펴줌.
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.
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.
북한 사람이냐? <laughs> 말투가 씨.
동무 지원 오라오.
안타, 안타리우스 동무들? 내래 박이기 수준 어디 갔어?
발사 나오.
히히 아오지 너.
그런데
아, 대포동 보소. 대포동 쩌네요. 동무 대포동 쏘라우.
발사 나오. 저거 립 누구 거 나오?
누구 거든 간에 나무 먹으면 되지 뭐 씨발.
뭐 나우, <laughs> 뭐 나우, 그게 뭐야?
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.
이체 잡고 방, 방인 같은데? 제 방인 같다.
또 내 지뢰 까는 거 알고 거기다 던져놓네.
몰랐어.
아, 그래?
<laughs> 솔직.
다 되면 설계 아닙니까? 성공하면 설계지.
몰랐어.
아, 왜 위로 올라가네? 왜 타워 왜 맞음?
뭐지? <laughs> 저기 저기 취소가 되네.
아, 위에 올라간 타워 왜 맞음? 아,
나 죽어.
레나.
아, 지금
레나 공 켜고 온다.
어?
어머머.
오, 어?
뭐요?
이게 더 설계?
잡히했다. 스텔라 참전한다.
아, 다리 힘, 힘 빠졌다.
잡히했다.
저것도 설계인가요? 가운데 타라 훔쳐가는
저, 존나 때려놨는데 밝은 빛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어.
유성 이상복귀.
여기 있어, 여기 여기.
한 대만.
도와줄게.
아,
디디디.
미안해. 장군님, 미안하오.
잡히했다.
아, 지뢰 안 깔았.
미안해요.
지뢰를 깔았는데 앞에다 깔아. 위에다 안 깔고. 아. 어, 쇼츠를 찍었는데도 죽었네.
타랑 짱짱 세.
카를로스한테. 어씨, 개세다 진짜.
카오스 짱쌤.
야, 이거 중앙 건물 줘야겠네. 어떻게 보면.
뭐 유성 낙하 쓰면 그 끝나지 않을까?
어, 아까도 공빨 쓰고
유성 써긴 썼어. 아직 쿨, 쿨 돌 거라.
아.
레나 방 같은데? 아닌가?
트루퍼 피 몇이냐? 아까 낚시한다 때린 거?
아니야, 피 안 됐어. 피, 풀피어.
풀피야, 풀피.
레나 왔다 갔는데.
저거 물어봐. 저거 물어봐.
조심하고 있고.
죽었다.
레나 방, 니네 니체 방이다.
야, 됐어. 나 때문에 어그로 끌렸다.
레나 어.
글로 간다, 글로 간다. 레나 간다. 레나 간다.
얘도 방인데? 아닌가?
카를로스도 간다.
오, 설계.
와, 카를로스 안 죽어.
카를로스 개피야.
컷.
아, 공캔 됐어.
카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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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를.
아씨.
카를 찍어, 카를.
알을 안 보여.
칼 저기 있네.
아, 됐어.
뭐야?
칼을 컷. 어?
카를 안 넣어. 카를 로컬, 카를 로컬.
유나 언제 떨어졌냐?
아, 뭐야, 씨.
스텔라 참전한다.
아, 죽었다. 잠깐만.
건물 그대로 주래.
아니, 야, 유나 나 소리도 안 들렸는데?
나도 못 들었어, 소리.
요즘 저런 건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낮, 너무 낮은 것 같더라. 다 안 들리더라, 막.
요즘 안 들릴 때가 좀 많아.
어. 비행 보면 소리도 안 들려. 이체 급방 같, 이체 내가 보기 급방 같음.
저거 안 문다.
아, 의사딱 그러네요.
까미유 공, 타라공, 레나도 방.
레나 방인데 삼십이라고? 미친.
약간 일장 방배일 수도 있어. 날랐다.
다 간다, 다 간다.
컷.
안 돼, 씨발!
아, 왜 없냐? 어디?
도망갔다. 저거 잡아. 저거 잡아, 저거 잡아.
리체 잡아, 리체.
어, 뭐야, 왜 이리 빨라.
아,
평타 쳐주지.
아, 미안.
야, 칼은 너무 세.
됐다.
와, 카를로스 너무 세. 아, 카를로스한테 너무 털리니까 재미없다.
그것도 그건데 그 키들 연계 안 넣고 잠깐 잠깐씩 멍 때리고.
아니, 그거 할 사이에 뒤에서 털릴까봐 바로 가려고 했지.
음, 일단은.
지금 뭔가 종현이가 바쁜 것 같아.
스텔라 참전한다.
나 이 새끼야.
자, 지금 겁나 바빠. 뭔지 모르겠는데.
어, 카를로스는 진짜 너무 아프다.
아이고.
뺏겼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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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, 아!
뺏겼어.
뺏겼어.
뭐야, 지게. 아, 이씨, 이번 판 완전히 망했는데?
겠네. 아휴.
음, 힘들구만.
내가 자꾸 나가서는 안 되겠다, 야. 나부터 안에 있어야겠어.
어, 용환 이렇게 힘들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.
민지 평타랭이가?
아니야. 그냥 평타가 아픈 것뿐이야.
아이고, 못 물었나.
싸워야 될 것 같은데.
스텔라, 지원을 요청한다.
어, 그 물지 마.
안 물어. 아, 나 죽, 죽겠다.
아이고.
와, 졸라 세네, 무슨.
제기를 해볼게.
한마에 까면 잡았네, 이거.
와,
타야, 타라, 타라.
죽었다. 졌어, 이거. 이 한타 졌어.
아, 뭐야, 이거.
아, 씨. 카를로스 안 죽네, 저거. 왜 안 죽지?
나눠 맞았어. 리첼이 두 댕강. 박폭 나눠 맞더라고.
나이스.
물어내자냐? 뚝수 없다, 뚝수 우회잖아.
오!
아, 이 새끼 엑셀이야, 씨발아, 진짜.
눕혀다, 눕혀, 눕혔다.
야, 그거 봐야 돼.
까면
옆에 봉, 옆에 봉.
카르,
쏜다, 카로 쏜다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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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이거 언덕이고, 그래.
됐나?
컷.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이분 두들기 봐.
와, 씨, 뭐 이리 아파.
공치 그거라 갖고 아팠어.
어플 끝났어 이제.
아까, 아까. 너무 불었어. 그리고 오십이네. 이 장갑 꼈으면 아프는다.
삼장 이모 다 찍었네. 바지만 덜 찍었고, 목걸이 다 찍었고.
됐어, 됐어. 나 공원이 돼.
제케 제케 이오리 뛰어가는 건 왜지 이오리 뛰어가는 모습이랑 똑같냐?
<laughs>
불 안 나감. <laughs>
불고자 이어.
가시 가시냐? 불을 불을 배우 불을 버리고 불을 배우고 가시가 되는. 가자.
트로퍼 준비해.
불고자.
이런 불고자라니. 방언에 그 직니
중간에 레나. 한탈 했으면 좋겠는데.
잘해야 돼. 잘 뛰어가네.
아, 야, 이거 엑스알엑스 하잖아. 씨발. 유체를 못 이기겠네.
중앙 리체.
밖에 놨다가 하나 먹고.
오, 아, 공 맞았어. 아, 포켓에 그 서서.
아, 여기 있어. 아,
컷. 아이고. 아, 잡았는데.
아, 도망가야 된다. 아, 어이없어.
어잉? 아, 그, 진짜
다 줘야 되나?
다 줘야 돼.
다 주는 수준에 끝나겠는데?
끝났어, 게임. 게임은 끝났어.
안 끝날 것 같은데.
게임 끝날걸? 웨슬리밖에 웨슬리하고 뭐, 병민이 나오면 뭐.
진짜 딱 아슬아슬하게 안 끝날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
웨슬리?
그냥, 그냥 진짜 에이치큐만 딱 남을 것 같다. 에이치큐만 딱 남을 것 같아.
끝나진 않네. 에이치큐만 남아요.
이거 호자가 근데 일을 열심히 하네. 일해라 호자. 어, 박수 죽지 않겠구나. 오!
어? 뭐야?
만능 호자.
Hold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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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ing.
두 명만 홀딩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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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핵 맞았다. 가자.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가자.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타라 나오고.
어우, 아파라, 미친. 아, 이 미친. 도라이 아니야, 쟤.
아, 미친. 또 맞았네. 공빠용 샀어.
타라 볼 것 같은데.
어우, 씨.
이것도 컷.
그래도 시간 잘 끌었다. 좀 불안하긴 했는데.
궁 썼어. 제궁.
리첼 다모가 노공이네.
일단 궁은 빨리 차고 어차피.
아, 타라 오 번 길.
야, 이거, 얘네들 훅 들어오면. <laughs> 아, 운철이 궁이 제일 잘 들어가야 되네, 지금.
내가 지금 근데 공이 계속 삑이 났어. 한 번도 잘 들어간 적이 없어. 들어가기야 들어갔지 몇 번. 몇 번이란다. 한 번 딱, 한 번 딱 들어갔지. 잘 들어간 것도 아니라 억지로 주어였어.
아, 이거 버프 그냥 끝났어.
의미 없어. 우리가 무조건 하고 방어, 방어해야 하기 때문에 버프는 아무 의미 없어.
아, 우리 그냥 들어오는 걸 막아버려야 되나?
막아야지. 트루프, 트루프도 한타 치고 간다.
좋았어. 이니시 걸릴 뻔했다.
아이씨.
캔.
여기, 여기, 여기.
이래갖고 떨어지고.
아, 칼로스. 재경이, 재경이 저 날라가 줄래, 저기.
카미 컷.
이럴 수 없어.
빨리 가야 된다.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아, 엘통 씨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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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경이 막았어, 재경이 막았어.
아, 엘통 진짜!
한 명 더 와야 돼.
무슨 맛인지.
타락한다.
잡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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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홀딩 한 번만 해줘, 홀딩 한 번만.
와, 저기까지 가? 힘내.
결.
이제 가자.
나 딜 안 나올 건데.
괜찮아.
가자!
그렇지. 이런 연계 좋아. 우리 빨리 여기, 여기 바로 올라와. 사십, 오십 초면은 야, 공도핑 다 해. 뭐, 뭐 다, 뭐든 다 해.
충분해. 야, 타워가 혼자까지 충분할 것 같아.
어, 안에, 안에 밀어야 되지 않냐?
가자. 가자. 진짜 분명히
아씨.
호자밖에 못 자르겠다. 카를로스 십 초.
이걸?
카를로스 십 초.
어, 아닌가? 아니다. 호자, 호자 잡고 타워 깔짝만 되겠다.
카를로스 날아가면.
까미유 십 초.
날라갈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 날라간다, 저거.
방어 임무를 수행하겠다.
정리했다.
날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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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았다. 아.
무슨 맛?
땄어.
아.
카를로스 날아가면 우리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, 그거.
아니, 타워를 깨? 다 가길래.